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많은 양의 비는 아니지만 어, 오늘 네, 아침에도 비가 살짝 내렸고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내일도 음, 비 소식이 조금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이 오월 십오일입니다. 네, 세종대왕님의 탄생이기도 하고 아, 스승의 날이기도 하니까요. 혹시라도 어, <laughs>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곳이 있다면 잊지 말고 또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네, 오늘 또 스승의 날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오늘 저는 오월 십오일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다육이를 이제 들여놓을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노숙을 할 건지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는 날짜의 기준이 이제 한 오월 십오일 정도가 늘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시기가 되면 날씨가 얼마나 더워지는지 또 이제 해는 얼마나 뜨거운지를 늘 이제 매년마다 저는 체크를 하는데요. 올해는 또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윤달이 끼어서 다른 해보다 조금 더위가 늦어지는 해라고 해요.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정도 시점이 되면 굉장히 이제 뭐 정말 삼십 도가 웃도는 정도의 어, 온도를 늘 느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어, 더위가 조금 늦게 찾아온다는 느낌은 저도 어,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음. 이제 비를 맞았거든요. 근데 이 시점부터는 사실 이제 좀 말렸다가 실내로 들어가야 됩니다. 비를 이제 이렇게 맞는 거는 너무 좋아요. 이제 여름에는 단수도 시작하고 이제 물, 물을 주는 양이 현저하게 이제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충분하게 물을 머금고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비가 내려서 어, 뭐 좋은, 어, 이제 물 먹고 들어가는 거는 너무너무 좋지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는 무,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어서 오늘 오후에도 비가 내리지만 내일도 비가 내린다고 해서 조금, 어, 염려는 되지만 그래도 날씨를 확인을 해보니까 어, 아직은 삼십 도가 안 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사시는 곳은 날씨가 어떤지 잘 체크를 해보시고, 저는 이제 뭐 한 일주일 열흘 안에, 어, 요렇게 좀 한 이 주 정도의 날씨를 일기예보를 좀 확인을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삼십 도가 어, 올라가는, 어, 나, 날짜는 아직은 보이지 않더라고요. 음. 사실 이제 해가 좀 뜨거워지면 차광을 좀 해주거나 파라솔을 좀 해주는데 옆에 있는 이 왕벚꽃 나무가 커져가지고 얘네들이 그늘을 만들어주네요. 아, 고맙게도. 네, 그래서 적당히 요 아이들은 이렇게 또 그늘 밑에 있습니다. 이제 햇빛이 뜨거운 날에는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이제 밖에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은요, 차광, 차광 해주시면 아주 좋아요. 네, 이제 얇게 여러분들이 덮어줄 수 있는, 이제 겨울에는 어, 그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 제가 산 게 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제 제품 보기에다가 이렇게 차광할 수 있는 천막 같은 거, 네, 그 제품을 한번 제가, 어, 제가 샀던 거 한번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어, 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겨울에는, 어, 냉해가 걱정되면 이제 담요나 신문지 같이 덮어주잖아요. 여름에는 혹시라도, 음, 이 햇빛이나 그을림, 그리고 이렇게, 어, 강한 햇살에 타는 거가 염려가 될 때에는 이렇게 차광할 수 있는 거를 살짝 덮어주셔도 돼요. 한여름에는 그거 제가, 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 이거 찍기 전에 가지고 내려왔어야 되는데, 아 제가 이제 여름 준비하려고 올해 좀 새로 구입한 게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하고 있었는데 <coughs> 잔기침이, 아 감기 걸리고 나서 잔기침이 멈추질 않네요, 여러분. 아 진짜 얘네들 어떡할 거야. 더 많이 자랐어. <laughs> 제가 얼, 얼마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얘네들 어떡할 거예요. 예, 알사탕 이거 이제 막 그 있잖아요. 떨어진 잎장들 다 넣었던 거 얘네들 그냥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이것 때문에 알사탕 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laughs> 아, 비도 맞고 예뻐지고. 음, 아, 너무 싱그럽고 예쁩니다. 핑크스팟에다가 보니피카에다가 에케문스톤에다가, 아, 이거 저기 뭐냐 바닐라비스이거든요. 여름에 조금 약한 품종이 될 수 있어요. 바닐라비스 조금 조심해 주시고, 이거 제가 가장 최근에 데리고 왔었던 알사탕. 어우, 세상에 수영 너무 예쁘죠. 사실 요거 수영을 제가 이렇게 너무 누워있는 거 말고 얘 세우려고 했는데 얘 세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대포가 됐어요. 대포 발사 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뭐 수영이 어쨌든, 야, 진짜 먼로가 너무 예뻐졌다. 먼로 철화거든요, 여러분. 제가 데리고 왔을 때 살짝 좀 팔랑이었는데 와, 너무 너무 단단해졌어. 올 가을에 너무 단단해졌어요. 너무 예뻐요. 먼로 좀 보세요. 먼로. 이 먼로를 되게 많이 키우거든요, 저는. 음. 먼로를 굉장히 많이 키웁니다. 아, 이거 말고 또 보여드릴 게 진짜 많. 아우, 캐비어는 너무 예뻐졌죠. <laughs> 아우, 너무 다 예쁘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사탕금이거든요. 사탕금. 너무 예쁘죠? 얘가 사실 지난 여름에 완전히 죽상됐던 애. 이거 진짜 버리려고 했던 거거든요. 너무 세상에. 이제 겨울 지나고 봄 되면서부터 비 맞추고 좋은 햇살 맞추면서 이거 이제 밖에서 계속 노숙 시켜줬더니 와, 진짜 최고 최고. 아, 이렇게 자연적으로 예뻐지는 아이들 정말 최고입니다. 아, 다 너무 예뻐요. 다 너무 예뻐지고 있어. 역시 계절은 계절이야. 역시 봄과 가을이 최고예요. 음, 이제 올 여름에도 혹시라도 다, 다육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많이 죽기도 하고 많이 망가질 수도 있지만, 어, 그냥 살려만 놓으면 가을 되면 다시 이렇게 다시 예뻐질 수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살려만 놓으면 됩니다. 어, 가을 되면 진짜 또 무조건 다 예뻐질 수밖에 없으니까 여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냥 계절적으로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다 힘들다 이런 마음으로 여름 보내셔야 돼요. 제가 멘탈 케어 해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같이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